안녕하십니까, 학사입니다. 오늘 스토리 사 편을 찍을 차례죠. 제가 스토리를 찍도록 해보겠습니다. 아, 제가 스토리 삼을 좀 적게 찍어드렸는데요. 대단히 감사하고요. 아, 감사한 게 대단히 죄송하고요. 파크님, 제발 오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요번 주 토요일입니다. 일단 밑으로 그 이어서 계속 계속 파보겠습니다. 아, 잘 안 보이시는가요? 아, 뭐, 아, 귀찮은데. 빨리 캡시다. 어우, 렉. 어이, 죄송합니다. 렉이 좀 심하네요, 오늘따라. 뽕, 뽕, 뽕.
이뜨나? 이게 누가 가져갖고 야구 생겼어?
응? 석탄인 줄 알아. 냐냐. 빨리 빨리 캡시다. 오늘 저택 이 층까지 지을 겁니다. <clears throat> 아, 제가요, 컴퓨터로도 하는 거 아시죠, 여러분? 기석탄. 아, 컴퓨터에서도요, 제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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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제가 컴퓨터에서도 그 저택을 지었는데요. 그거랑 똑같이 지어보고, 아, 발광석이 없어서 안 되고요. 뭐 이 층까지는 비슷하게 지어드리겠습니다. 일단 횃불부터 좀 만들고요. 횃불 열아홉 개는 충분하죠. 오, 발땅이. 빨리 빨리 캐갑시다. 아, 맞다. 아까 전에 철 발견했는데 철. 철이 없었는데 다행히 발견했습니다. 자, 여러분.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댓글 많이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이게 안 파집니다. 아, 철로 하면 파지긴 파지는데 저 아직 그게 안 돼요. 안 되더라고요. 그 어떤 무슨 어떤 크래프트 뭘 포케이션인데 그거 막 레일 같은 거 되던데 이름 뭐 자세히 모르겠지만 제 친구가 그거 하고 있더라고요. 시, 신기했습니다. 이제 가다 그 포케이션은 그 컴퓨터로는 금을 구하기가 그렇게 쉽진 않잖아요. 그런데 이쪽에서 너무 쉽게 구해지더라고요, 금이. 에이, 깜놀, 깜놀. 받아보면. 오, 횃불 한 대가 되고 좋네요. 귀차니즘.
어? 어.
다이아도 빨리 구해야지. 좋은데 다이아가 아직 안 뜨네요. 아씨, 망했다. 아, 오씨, 깜놀. 엄청 놀라네, 저 진짜. 여러분, 지루한 걸 <laughs> 대신에 제가 어, 데도그리스님의 추천은 데도그리스님이고요. 어, 제가 추천송을 보여드려요. 본방 중계방 추천, 추천. 모바일도 추천, 추천, 추천을 함. 건강에 좋아져요. 세상이 밝아져요. 뿅. 데도그리스님 거였습니다. 음, 제가 마크를 시... 네?
컴퓨터 좀 하자.
하세요.
오미자도 좀 사고 해야 되겠다.
자, 앨범이에요. 일단은 막 그것도 그것
오미자 맛있지?
네, 당연 맛있죠. 잠을 좀 잡시다.
저쪽에 빨래 좀 그렇게 해라.
예, 몬스터가 있네, 주위. 몬스터를 좀 잡으러 갑시다. 깜, 아, 깜짝 놀랐네, 씨. 어디 있다는 거지? 빨리, 빨리. 찾아야 하는데, 몬스터를, 어, 저, 저 creeper 때문인 것 같은데, 저기. 자, 정찰해보니까 없는데? 어, 다시 들어갑시다.
아니, 좀 뭐 하나 또 있어.
알겠다.
응? 몬스터. 주위에 몬스터가 있다네요. 어디 있지? 아, 저 creeper 때문인가? 그 정도까지 되나? 추천을 하면.
다 쓰고 도움에 살아야지.
추천이야, 추천이야, 다.
유미야, 아들 따라와서 하세요.
에? 네, 잠깐만요, 이 좀 찍고. 빨리 찾아야 되는데, 자고 싶은데, 아, 맞다. 오씨. 어, 저기, 얘 때문이야. 아이씨야, 저 바보치가 자살. 오케이, 뻥. 에? 아, 몬스터 없습니다.
어? 없는데. 왜 필요 없네. 막대기가 있었군요. 뽕,
일단 내 방에 어지러지는 놔둬.
뽕,
다 치워.
뽕, 오이씨, 뽕, 뽕,
옷하고 다, 다 걸어라, 나중에.
뽕,
민우이 치워.
뽕.
그 민우 엄마 그만하랬다.
아니, 나 방금 했다니까요.
방금 하다 안 하다 평일날에 하지 말라고 통호행아 너니 모르나? 저 게임도 못하는 거 평일날에. 아, 키로 못 알아듣는 제가 자꾸.
니도 빨리 일어나, 강민호.
뭐 자꾸 그 돈도 보내야 된다. 지금 돈도 안 나. 택배 얼마라고 더 팔만 칠천 원.
응, 팔 육천 원.
팔만 육천 원. 아, 칠천 원, 칠천 원.
아, 칠천 원인가? 모르겠다.
칠천 원인가 육천 원인가?
칠천 원이었다. 아니, 저기 있었네. 근데 바로 갈게. 좀만 기다려봐.
다행히 앞에 있어 이런 거 좀 치워라 이런 것도 좀 저 창고에 놔라 민우야.
네, 잠깐만요.
어? 이런 창고에 놓고 머리띠매 이런 거 다 화장품 다 해가 이거 다 치워 네 앞에 니는.
알겠다, 놔두라고!
무섭다. 일단 여기서 좀 기다립시다. 이쪽에서 철, 자야. 어, 됐다.
민호, 빨리 니도 이거 해라고.
왜?
그만 빨리 저거 해라.
아, 이, 잠깐만, 이거 조금만.
아, 조금만 더 하기 전에 내가 다 하겠다, 이거.
새끼가 말 안 듣네 또 그만하라니까.
한지 이제 오 분밖에 안 돼.
오 분이고 십 분이고 이 사람아.
잠깐만요. 좀만 할게요.
니는 다행히 바구니에 매 그거 손도깎이라도 손도깎이는 다 나간다 이 사람아.
선생님 나와줘.
왜 다 뜯어놓고는 막.
두 개밖에 없거든.
뭐가 두 개밖에 없어 다 있구만.
계시네, 여기셔, 지금. 일로
어떤 바구니에?
이 책상 안에 바구니 말이야.
쭉 계십시다.
어, 쓰레기나 쓰레기 다 모아서 있구만, 이 사람이. 버려도 안 버리고는.
빨리빨리 계십시다. 아, 지금 못하겠습니다. 시간이 늦어서.
집게며 뭐며. 돈 이거 먹어, 이거. 미안해.
오잉? 음, 쩐다, 여기 보이시죠?
아, 버리지 마라.
학사였습니다.
아, 엄마가 계속 내 거다.
뿅! 다음 주에 보겠습니다.
버리려고 나 돈 좀 넘나.
뿅! 뿅!